뭐지요?
와, 무슨 종합 선물 세트 같은데?
이거 봐. 이거? 고양이
템테이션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 같은데?
뭐야, 그럼 진짜 얘는 꼭 뭘 사오면 대용량을 사온다.
간식이지.
<laughs> 뭐 종합 선물 세트 같아.
옛날에 그런 왜 과자 막 들어온, 어,
우리 어릴 때 어린이날 봤던 종합 선물 세트 그런 느낌인데?
이게 뭐야?
어머, 헉, 오뚜기다.
오뚜.
나 오뚜기 좋아하는데. 그건 놔줘.
<laughs> 이거 다 간식이야.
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뭐 계속 주고 먹어야지.
밖에 애들도 주면 되잖아.
어,
우리 율문의 애들.
뭐야, 거기서 막 나와.
이게 세트로 팔더라고.
비켜봐.
세트로 팔았어, 그렇게?
<laughs>
뭐야, 그건 또.
이거? <laughs> 아, 나 요새 50견이 왔나 봐. 어깨가 아픈 거야. 그래갖고 할 수 없어갖고 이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굽는 거야.
맛있겠네.
아, 등글개야? 아, 무슨 노인네 같아.
근데 마음에 들지 않니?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걸 지휘봉으로 써도 돼. 얘가 기능이 참 여러 가지야.
아, 근데 나 마음에 든다.
지휘봉으로 이렇게 써도 되고 그냥 뭔가 허전할 때 얘 하나 이렇게 들고 이렇게 걷고 걸어도 돼. 밤에 이렇게 끌고도 되고. 가지예요. 1,000원인가 주고 샀는데.
손 안 대고 뭐 막 건들고, 그지?
카샤카샤 붕붕 낚시대.
와, 과자 박스가 놀이 이것도 되게 나왔네?
응. 콩?
<laughs> 어, 구멍에 손 집어넣어.
<laughs> 귀여워. 콩 어딨어?
우리 하루키 구멍에 손 집어넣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.
공 어딨어? 공 어딨어? 하루키.
어떻게 빼먹어봐, 하루께. 어떡해.
이게 아니, 아까 빼려고 했는데 어렵더라고.
아, 그래? 잘 안 나오나? 아, 해봐. 한번 성공을 해봐.
어떡하지?
<laughs> 귀여워.
아, 귀엽다.
이런 거 보려고 인간이 만든 거 아니야? <laughs> 이 발 어떻게?
여기 가서 구경해야지.
아니, 이것도 저런 거 하면 또 머리도 좋아지지 않겠어?
발 어떻게 할 거야?
야, 얘가 머리 좋아져서 어디다 쓸래?
아니, 두뇌 개발해야 돼, 얘네들.
두뇌 개발하면 너를 골탕 먹이는 쪽으로 더 두뇌 개발이 될걸?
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머 나와버려.
어, 나왔다. 야, 너 다시 집어넣어.
다시 자, 여기다 이렇게 딱딱 치면 이걸 들어서 <laughs> 이렇게 탁 치면 나오는.
가르쳐줘, 어떻게 하는지.
우리 하루키는 이런 거 좋아하지.
이렇게 해서 어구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<laughs> 잘 나오네.
하나를 먹여봐. 그러면
먹였어.
먹여봤어.
잘 먹어 얘는?
아, 이거 먹어.
어떻게 하지? 내 생각에는 하루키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해야 돼.
뭐지? <laughs> 야, 좀 기다려줘.
응?
그만.
나의 뒹굴거리를 너무 좋아해.
오!
어쭈. 야, 이거 너 하루키 하나 사줘야겠다. 너도 나중에 나이 들면 이게 필요해지거든? 지금 하나 장만해서
아하!
고개 돌아가.
하루키랑 놀다가 나중에 필요하면 네가 써. 어우, 시원해. 어구, 시원해.
애 갖고 별극을 다 해요.
어우, 어우, 야, 이거 되게 시원하겠어. 이거 봐.
어, 무릎이 올라간다.
얘는 이거 해주면 무릎이 올라와.
궁디팡팡 하지만 나 있을 때 털 날려. 오, 이거
애도 좋아하겠는데? 나 저거 사야겠다.
시원하다.
피리.
아, 내가 왜 시원하냐, 얘 긁어주는데. <laughs>
하루키 좋아?
아, 좋은가 봐. 아, 만족해 하는데? 얘는 바로 무릎에 올라가네.
하루야, 숨어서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떡해.
싫어, 안 돼, 안 돼.
내 무릎이 네 거냐? 그거 왜 해줘? 얘 좀 해줘. 좋대.
아, 얘 뭐, 긴장 많이 했나 본데? 언니만 왔을 때랑 또 다르네.
나는 그래도 좀 보던 인간이라.
응.
난 약간 하루. 그 무릎을 기억을 하고 냉큼 올라가네.
응. 어, 그래 또?
만족했어. 내 딸이야.
응.
<laughs>
뭐야, 거기 꼈어?
하루.
그 다, 진짜 용도가 다양하네.
진짜 다용도.
농도가 엄청 다양해. 이거 꼭 제품 선전하러 온 사람 같지 않으나?
응.
저는 하루예요. 하루, 하루. 하루 냄새 나나요?
근데 뒤로 살짝 물러나는 건 뭐야?
물러나셨어요? 뽀뽀 한번 할까요? 뽀뽀. 뽀뽀? 쭉. 하루가 지금 겁에 질려서 안 되겠어.
있는 애도 아니야.
오래 있으면 안 되겠어.
아침밥 먹을 준비하세요. 꾸꾸.
이거는 서울배추 된장국.
인스타용 음식이다. 예쁘다.
맛있게 먹어. 여기도 들어가자. 추워서.
여기로?
응.
비켜!
거기에 좀 부어줘. 둘이 같이 먹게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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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! 응. 율무도 여기요.
율무 밑에다 부어줘.
율무야. 율무.
애들이 점점 엄마를 능가하고 있어.
나중에 애들이 엄마보다 더 커질 것 같아. 율무가 워낙 몸집이 작거든.
얘는 잘 먹고 컸으니까. 어, 왔다. <laughs> 솜사탕 왔어. 솜사탕 어떻게 이리로 들어오는 거야?
솜사탕 어떻게 알고 왔어?
아이고.
어머, 어떻게 다 모였냐, 여기.
다 모였어.
응?
<laughs> 어쩌라고. 예. 수수도 만졌어. 다 먹었어? 어, 벌써 다 먹었어요? <laughs> 어떡하면 좋아? 야, 그릇 떨어진다!
솜사탕 그건 고양이 밥이야.
비켜봐. 한번 고르, 자!
고양이 밥인데 그건. 아이고, 떨어지고 난리네. 솜사탕은 밥 먹고 알아서 나갔네.
뭐야? 무서워해. 무서워. 등치는 커가지고 왜 무서워하는 거야?
무서워하는구나.
응. 바보 같아. 자! 무서워해. 등치는 자기 엄마만 해가지고. 웃었어. 두 발로, 오, 잡았어. 호기심 대마왕이야, 우리 보리.
어머, 미어캣이냐?
<laughs> 색깔도 미어캣이랑 비슷해, 그지? 아, 귀여워.
누가 아인거려? 수수야?
왜?
아이고, 잘 잡네. 잠자리도 잡더니.
야, 너 그러다 떨어진다. 아유. 야. 응? <laughs> 되게 좋아하네. 아까 그거 갖다 주보자. 템테이션.
갖고 나왔어.
아, 먹을 거니까 아주 난리나.
일단 무섭고. 냄새 나지? 먹었고. 그거 어떡할 거야? 어떻게.
<laughs> 귀여워. 오, 나왔어! 나왔어!
나왔어?
나왔어, 이 바보야. <laughs> 나왔잖아.
여기 있네.
보리야. 우리 보리 왜 이렇게 이쁘니?
보리도 여기 나와서 간식 하나 빼먹으라.
야, 아이, 이쁜 보리지. 우리 솜사탕 저러고 앉아있는 거야?
밥만 먹고 나가서 솜사탕.
얘네 집인 걸 아나 봐. 이거 먹을 때
야, 손 조심.
이렇게 먹는 거야.
맛있지? 그럼 드셔야지. 오!
오!
나왔어, 바보.
보리야!
<laughs> 나왔는데?
보리가 빼낸 거를 수수가 먹었어요.
바보라서 못 먹고 있어. 너무 귀엽다.
고은비 이제 집에 들어가자.
너무 귀여워서 못 들어가겠어.
더 있을 거야? 그럼 밖에서 문 잠근다. 너 못 나온다.
왜?
너 나오려면 저 밑에 저 율무가 나간 그걸로 나와야 돼.
꼬시고 나가면 되지.
부시지 마.
응. 근데 따뜻해서 있을만한 것 같아.
응.
듬뿍 넣어줘?
응. 나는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.
고운비는 하나도 안 넣었어. 걔는 매운 거를 괴로워. 너 다 넣는다 이러다가 너무 매울라나?
<gasps>
<laughs> 어우, 매운 냄새가 막 올라오네.
내가 감당해 볼게. 맛있겠다. 위에 얹어진 것만 얘기해줘. 저거 새우하고.
새우, 이거는 그 연어 달걀말이고, 이거는 살짝 그 레몬에 절인 양파야.
음,
원래 쌀국수에 레몬이 들어가더라고. 근데 레몬 국물밖에 없었어.
음, 음.
그래서 레몬에 이 양파를 절이고, 요런 야채들도 레몬에 살짝 절인 거를 위에 생야채를 들어가고, 국물은 그 루꼴라하고 젓갓하고를 굉장히 오래 우리고, 거기에 새우도 우리고 뭐 이런 식으로 다시마 이런 거 우린 거.
맛있을 것 같아요.
오,
맛있겠어? 어떤 거 가져갈 거야? 이거?
나는
당첨?
얘는 매운 거 못 먹잖아.
아, <laughs> 정해져 있네.
정해져 있잖아. <laughs>
응.
고추 안 들어간 거.
냄새가 좋아. 맛있겠어. 나 어디서 먹어? 여기서
너
여기서 먹어.
먹어?
원하는 데서 먹어.
나 옆에서 먹게. 끼기가 돌아. 나도 얼른 먹어야지.
맛있네.
국수는 빨리 먹어야 돼.
잘 먹겠습니다.
기상.